자, 사십 번 문제는 우리가 요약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위에 긴 글을 한두 개의 문장으로 줄이는 과정에서 중요한 단어 두 개 정도 어, 채워줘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 요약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긴 글을 읽는 거야. 일단 요약문부터 한번 가보자. 자, when 가로 열고 콤마 가로 닫겠지. When the same amount of discount. 자, 같은 양의 할인이 자, 주어질 때, 자, 언제? Purchasing situation이니까 구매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죠. 쉽게 말하면 똑같은 양의 할인이야. 두 번의 어떤 구매 상황이 있고 할인 어, 양이 같아. 깎아주는 게 같아. 이러할 때 A 하는 가치, 할인의 A의 가치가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치다라는 뜻입니다. How people, 자, 빈칸. 이것의 가치에 사람들이 어떻게 삐리리 하는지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뜻이고, 자, 밑에 나와 있는 보기의 의미들이 중요합니다. 자, 잘 적어 놓으세요. 자, 일 번의 A, absolute이라는 단어는 자, 절대적인이라는 뜻이야. 자, 절대적인. 자, 그 다음에 삼 번의 identical, 일치하는. 오 번의 상대적인. 상대적인이란 말은 어떤 비교했을 때 보는 이런 의미. 자, 이 번에 나왔고 삼 번도 나왔죠. 자, 그리고 B번. 자, 수정하다. 뭔가를 바꿀 때. 생산하다. advertise는 광고하다. 자, 그리고 표현하다. 마지막에 perceive는 인식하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일단 정답을 넣으면은 자, 사 번이 정답이 맞았고 다시 한번 넣어서 해석 한번 해보자. 자, 같은 양의 할인이 구매 상황에서 주어졌을 땐 상대적인 가치, 그 할인의 상대적인 가치, 자, 원래 가격과 비교했을 때 그 상대적 가치가 영향을 미치더라. 어떻게 사람들이 이것의 가치에 아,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그러면 이 구매가 잘 산 꿀 구매인지 혹은 그저 그런 어떤 평범한 구매인지 영향을 미치더라. 뭐가? 상대적 가치가. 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답은 사 번입니다.